아! 기어가 하나도 안 나왔네? 시간? 시간이 뭐지? 효과가 뭐예요, 그거? 아, 같은 눈을 가진 주사위 공속. 아, 그러면 일성으로 놔두고 이제 그 애들 그냥 레벨업만 해주는 거예요? 아, 이런 덱도 있구나. 시간 개수가 늘어날수록 공속이 점점 빨라지는 건가? 아, 그 기어가 얼마 안 나왔다. 아, 망게임. 기어가 메인 딜인데. 개수가 얘 4개, 얘 2개? 그럼 얘로 올리는 게 맞겠네? 보스도 잡을 겸. 11웨이브 이상부터 재밌다고요? 아, 근데 저 개빨리 잡긴 한다. 속도 미쳤는데? 파워업. 11웨이브 이상부터? 아, 보스 순삭 지렸다.
연결 끊겼고요. 바람 템포. 빛을 위아래 왼쪽 오른쪽? 아, 요렇게? 어차피 스위치는 안 받아도 되니까 맞지? 응? 이거 아니에요? 요렇게? 이것도 아닌가 보네? 뭐지? 한 칸씩 띄어서? 버프 안 받은 애가 얘다. 빛 하나에 주사위 4개. 이렇게 맞죠? 아, 기억 안 받는다. 여기다. 이렇게. 맞죠? 오케이. 어차피 스위치는 안 받아도 되니까 맞죠? 아, 공속 개 빠르긴 하다. 가운데 기준? 위아래. 아, 약간 십자가로. 오케이. 요렇게? 빛 업글? 아, 업글도 해줘야 되는구나. 보자. 여기 버프 안 받고 있고. 오른쪽 끝, 왼쪽 끝. 요렇게? 빛 업글 해주고. 이런 버프 다 받고 있는 거 맞나? 아, 맞네. 이런 스위치도 다 버프를 받는구나. 아, 미친 개꿀잼 덱이네, 이거? 아, 이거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뭔 소린가 했네.
아, 이 뽕맛 있네. 미쳤다. 개빠르긴 해. 속도 미쳤어. 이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아, 30라. 30라가 한계인가 보네. 하긴. 이렇게 해도 얘네 자체 데미지 자체가 좀 제한되니까, 일성이면. 아무리 속도가 빨라도. 아, 근데 여기에 그, 뭐지? 그거 섞으면 안 되나? 그거 죽음? 아, 기사 보스가 주사위를 바꿔서, 아, 어쩔 수가 없구나, 그래서. 아, 잠만. 기어 시너지가 안 터지고 있잖아. 이렇게 해서 기어 시너지 터트려야지, 개꿀. 하... 요런 덱도 있구나. 아, 진짜 이거 덱에 죽음 넣어가지고 스위치, 아, 주사위 위치 바꾸기 전에 죽이면 안 되나? 공속 존나 빨라가지고 될 것 같기도 한데? 등장하기 전에 이미 위치를 바꾸고 등장하나? 어떻게 되지? 그거 0. 몇 프로로 즉사시키는 거 맞죠? 그거 있는데 저. 아, 근데 돈이 남아돈다 이거. 이걸로 그냥 30라까지 빨리 뚫은 다음에 아, 보스는 안 통해요. 아, 어쩔 수가 없네, 그러면. 이 돈 남아 도는 걸로 그러면 섞어버리면 안 되나? 섞인 김에 그냥 등급 올리면 안 되나? 30라에? 3,000원 남는데? 아, 이런 걸로 30라 존나 빨리 가는 거구나. 아, 왔다. 아, 갑자기 존나 느려졌네, 씨. 야, 찾아, 찾아, 찾아. 아, 갑자기 뭐야. 아, 좆됐다. 아, 이게 빠삼이구나. 빠른 30. 아, 재밌네. 아, 별의별 덱이 다 있네, 진짜. 재밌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인정. 요거는 재밌네. 도박 주사위, 재물 주사위, 죽음 주사위. 아니, 좀, 이거 좀 달라고요, 개자식아. 아, 적응 주사위 빼고 다 먹었네, 거의. 적응 주사위 있어야지 덱이 완성되는데.